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같은 하늘 아래를 걷습니다. 때론 환한 햇살 속을 걷는 듯 행복하지만 때론 폭풍우가 몰아치는 거친 바다 위 작은 배처럼 흔들리며 홀로 외로이 서 있는 기분이 들 때도 있습니다. 수많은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말을 건네고 감정을 나누지만 문득 허전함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이 모든 마음의 소란 속에서 우리에게 진정한 평온과 깊은 지혜를 안겨줄 가르침이 있습니다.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의 따뜻한 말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깊이 헤아리시며 한 가지 소중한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말이란 내 입속에서 나가는 순간 내가 말의 주인에서 노예로 전락해버린다. 이 말씀은 얼마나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지요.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많은 말을 내뱉고 후회했던가요? 순간의 감정에 휩쓸려 내뱉은 한마디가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관계를 멀어지게 했던 쓰라린 기억은 없으신가요? 말은 분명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는 힘, 상처를 어루만지는 따뜻함도 있지만 때로는 칼날처럼 날카롭게 우리의 마음을 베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번 뱉어진 말은 우리의 통제를 벗어나 그 자체의 생명을 얻고 예상치 못한 파장을 일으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의 힘을 어떻게 현명하게 다루고 때로는 고요한 침묵 속에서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찾아야 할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그 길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그 길을 걸어야 하는지 부드럽게 속삭여줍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말하고 표현하며 살아갑니다. 침묵은 때때로 어색하고 마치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침묵이 얼마나 큰 힘을 지니는지 일깨워 주셨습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을 멈추는 것을 넘어 우리의 마음이 깊은 지혜로 나아가는 고요한 문이 되어줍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마치 따뜻한 위로처럼 다가옵니다. 현명한 사람은 침묵 속에서 길을 찾고 어리석은 사람은 소란 속에서 헤매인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소리에 갇혀 살았던가요? 외부의 소음이 잠시 멈출 때 비로소 우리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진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이 고요한 순간이야말로 우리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고 진정한 나를 만나는 성찰의 시간이며 지혜를 얻는 첫걸음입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입을 다물라. 그리하면 내 마음이 열릴 것이다. 우리가 말을 줄일 때 신기하게도 우리의 마음은 더욱 넓어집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 깊이 경청하고 세상을 더 넓은 시야로 이해하며 섣부른 판단 대신 따뜻한 공감의 시선을 보낼 수 있게 되죠. 침묵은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조용히 자라듯 우리 안에 이해심이라는 나무를 키워냅니다. 생각 없이 내뱉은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상처로 돌아올 수 있는지 우리는 압니다. 부처님은 말이 많으면 허물이 많아지고 허물이 많으면 재앙이 따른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순간적인 감정에 휩싸여 쏟아낸 말은 두고두고 후회만 남기기 마련이죠. 침묵은 우리를 경솔한 언행으로부터 보호하고 불필요한 다툼을 피하게 하여 우리의 마음을 평온하게 지켜줍니다. 결국 깊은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함 속에서 참된 평화를 찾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평화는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 피어나는 꽃과 같습니다. 끊임없이 외부로 향하던 말의 흐름을 잠시 멈출 때 우리는 내면의 고요함을 발견하고 진정한 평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정적이 아닙니다. 때로는 가장 깊은 위로가 되고 가장 큰 사랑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힘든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섣불리 조언하기보다 그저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고요히 들어줄 때가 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상대는 가장 큰 위로를 받고 이해받는다고 느낍니다. 이 침묵은 어떤 말보다 강력한 소통이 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자신만의 고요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휴대폰을 내려놓고 세상의 소음을 끄고 그저 자신의 숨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 짧은 침묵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마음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길로 가야 할지 명확히 볼 수 있게 됩니다. 때로는 부당함에 화가 치밀어 오르고 억울함에 목소리를 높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잠시 멈춰 침묵하는 것이 더 큰 지혜라고. 감정에 휩쓸려 내뱉은 말은 결국 후회만 남기지만 침묵 속에서 때를 기다리면 지혜로운 해결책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쓸립니다. 기쁨도 슬픔도 분노도 두려움도 우리를 흔들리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침묵과 더불어 냉정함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냉정함은 차가운 무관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어떤 상황이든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지혜로운 태도를 의미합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감정의 노예가 되지 말라고 따뜻하게 타이르셨습니다.
감정의 노예가 되지 말고 감정의 주인이 되어라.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탐욕이 눈앞을 가리며 질투가 마음을 갉아먹을 때 우리의 판단은 흐려지고 잘못된 길로 들어서기 쉽습니다. 냉정함은 이러한 감정의 거친 파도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굳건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아름다운 꽃도 언젠가는 시들고 환한 햇살 뒤에는 어둠이 찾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변한다. 고통도 즐거움도 영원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무상의 진리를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냉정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모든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은 우리 마음에 깊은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타인의 칭찬이나 비난에 의해 좌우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남의 비난에 흔들리지 말고 남의 칭찬에 들뜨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진정한 냉정함은 외부의 시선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내면의 기준에 따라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굳건한 힘을 우리에게 선물합니다. 특히 분노는 우리 자신을 가장 크게 해치는 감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화를 내는 것은 뜨거운 석탄을 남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다. 결국 자신의 손만 데일 뿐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스스로를 파괴하는 독과 같습니다. 냉정함은 분노의 불길이 타오르는 것을 막고 우리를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지혜로운 길입니다. 냉정함은 차가운 벽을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평온을 유지하는 부드러운 힘입니다. 마음속에 화가 치밀어 오르거나 슬픔이 밀려올 때 잠시 멈춰 그 감정을 바라보세요. 아, 지금 내 마음에 이런 그림자가 드리워졌구나 하고 마치 관찰자처럼 자신의 감정을 바라봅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힘이 약해집니다. 격한 감정이 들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잠시 숨을 고르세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은 놀랍도록 차분해집니다. 이 짧은 숨 고르기의 시간이 바로 냉정함으로 나아가는 작은 다리가 됩니다. 우리는 감정의 노예가 아닙니다. 감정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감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분노에 휩쓸려 소리 지르거나 슬픔에 잠겨 무너지는 대신 냉정함을 통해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할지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수많은 인연 속에서 우리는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성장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러한 인간관계 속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말과 침묵의 적절한 균형은 마치 아름다운 춤처럼 조화롭고 지혜로운 관계를 맺는데 필수적인 요소가 됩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말을 함부로 내뱉지 않도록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생각 없이 말하지 말고 말하기 전에 10번 생각하라. 우리의 말 한마디는 상대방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요. 그러므로 상대방의 입장을 깊이 헤아리고 자신의 말이 가져올 결과를 신중하게 생각한 후에야 입을 여는 것이 진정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관계 속에서 칭찬은 아끼지 말고 비난은 신중히 해야 합니다. 칭찬은 아끼지 말고 비난은 신중히 하라. 진심이 담긴 긍정적인 말은 관계를 풍요롭게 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큰 힘과 용기를 줍니다. 반면 경솔한 비난은 깊은 상처를 남기고 관계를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비난해야 할 상황이 온다면 비난 자체보다는 상대방을 성장시키는 건설적인 제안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현명합니다. 타인의 허물을 보기 전에 먼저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부처님은 남의 허물을 보려 하지 말고 나의 허물을 반성하라 고 가르치셨습니다. 타인의 결점을 지적하기보다 자신의 부족함을 겸손하게 반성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고 진정한 지혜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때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대답이 되기도 합니다. 침묵은 때로는 가장 현명한 대답이다. 모든 질문에 굳이 답할 필요는 없습니다. 침묵은 때때로 격렬한 상황을 진정시키고 상대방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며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게 하는 강력한 힘을 지닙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은 항상 진실해야 합니다. 부처님은 진실한 말은 언제나 힘을 가진다. 그러나 진실이라 할지라도 때와 장소를 가려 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은 중요하지만 그 진실을 전달하는 방식 또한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고 적절한 시기와 장소를 선택하여 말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말을 줄이는 것을 넘어 진정으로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소통의 길을 제시합니다.
때로는 말보다 따뜻한 눈빛과 고개 끄덕임이 더 큰 위로가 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정으로 귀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눈빛으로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거리가 가까워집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하고 그 감정을 언어로 표현해 주는 것은 관계를 부드럽게 합니다. 비록 상대방의 상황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더라도 그들의 감정을 인정해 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갈등 상황에서 상대방을 비난하기보다 자신의 감정을 나 중심으로 전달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내가 해서 내가 화가 나보다는 나는 한 상황에서 한 감정을 느낀다라고 말하면 상대방이 방어적이 되지 않고 더 쉽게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삶은 아름답지만 동시에 고통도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우리는 모두 크고 작은 고통 속에서 허덕이곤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 고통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고 그 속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는 길을 제시합니다. 침묵과 냉정함은 이 고통의 본질을 직시하고 고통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지혜를 찾아나가는데 필수적인 마음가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생은 고통이다. 그러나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선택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입니다. 하지만 그 고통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지는 오롯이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감정에 휩쓸려 고통에 매몰되는 대신 냉정하게 고통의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고통의 가장 큰 근원은 바로 집착입니다. 부처님은 집착이 고통의 근원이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소유물, 관계, 심지어는 우리의 생각에까지 깊이 집착하곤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집착이 깨질 때 우리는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침묵 속에서 우리의 집착을 깊이 관찰하고 그로부터 자유로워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세상을 창조합니다. 부처님은 마음은 모든 것을 만든다. 마음이 평화로우면 모든 것이 평화롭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세상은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낸 반영과 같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고 평화롭게 유지할 때 우리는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내면의 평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의 순간에 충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도 말라. 오직 현재에 충실하라. 지나간 과거에 대한 후회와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침묵 속에서 현재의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고 지금 이 순간의 삶을 충실히 경험하는 것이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진정한 길입니다. 불교는 고통두카의 본질을 깊이 탐구하고 그로부터 벗어나 진정한 해방을 얻는 길을 제시합니다. 부처님은 고통이 존재하며 고통에는 원인이 있고 고통은 사라질 수 있으며 그 고통을 없애는 길이 있다는 네 가지 진리를 설하셨습니다. 이는 고통을 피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고통을 직시하고 그 해결책을 찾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우리가 애써 붙잡으려 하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집착에서 벗어나고 고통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생각, 감정, 심지어 나라는 존재에 대한 집착까지 포함합니다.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자비의 마음은 우리 자신의 고통을 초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고통이 비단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가 겪는 보편적인 경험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고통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더 넓은 사랑의 시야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꾸준한 실천을 통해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부처님은 자신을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얼마나 깊이 들여다보고 있을까요? 침묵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마주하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 숨겨진 욕망과 두려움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배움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익혀라. 그러나 배운 것을 자랑하지 마라. 지혜는 배움에서 시작되지만 진정한 지혜는 배운 것을 겸손하게 실천하고 다른 사람에게 따뜻한 도움을 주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자비심을 베풀어라. 모든 생명은 연결되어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생명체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타인을 대할 때 우리는 비로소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떤 외부의 말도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말도 당신의 마음을 흔들지 못하게 하라. 세상의 비난이나 칭찬에 우리의 마음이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꾸준히 훈련해야 합니다. 내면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강함입니다. 결국 우리는 고요함 속에서 우리의 참된 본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고요함 속에서 당신의 참된 본성을 발견하라. 세상의 모든 소음과 혼돈 속에서 우리는 잠시 멈추고 고요함 속으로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자신의 참된 본성을 만나고 진정한 지혜와 깊은 평화를 얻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 속 작은 실천으로도 충분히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 단 5분만이라도 고요히 앉아보세요. 휴대폰을 멀리 두고 그저 자신의 숨소리에 집중합니다. 이 짧은 침묵의 시간이 하루를 평온하게 시작하는 힘이 됩니다. 화가 나거나 슬플 때 그 감정에 휩쓸리기 전에 잠시 멈춰보세요. 아, 지금 내 안에 이런 감정이 일어나는구나 하고 마치 관찰자처럼 자신의 감정을 바라봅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힘이 약해집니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 다음 할 말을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의 말에 온전히 집중해 보세요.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며 상대방의 감정까지 이해하려는 노력이 진정한 소통을 만듭니다. 길을 걷다 마주치는 사람에게 따뜻한 미소를 건네거나 작은 도움을 주는 것만으로도 자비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친절이 모여 우리 주변과 세상 전체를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 지나간 과거의 후회나 오지 않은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온전히 집중하고 그 순간을 만끽해 보세요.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처님의 가르침은 복잡한 이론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 필요한 실질적인 지혜이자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위로입니다. 특히 침묵과 냉정함의 중요성은 우리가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가장 강력한 나침반과 같습니다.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단순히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깊은 반영이며 때로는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강력한 씨앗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을 아끼고 신중하게 선택하며 항상 진실되고 이로운 말을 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고요한 침묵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지혜와 깊은 평화를 찾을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얼음처럼 냉정하라. 당신의 인생이 바뀐다. 이것은 세상을 회피하거나 무관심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자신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내면적으로 깊이 성장하며 더 나은 삶을 위한 가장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이 침묵과 냉정함 속에서 여러분 모두가 흔들림 없는 내면의 평화를 찾고 현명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고요한 평화와 깊은 지혜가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